두 명 있어요, 두 명.
여기 집, 집 안에 있는 애가 죽은 거야?
그쪽에 그쪽. 어, 봤어, 봤어. 건유 왼쪽, 건유 왼쪽.
아, 저기 확인.
세 명, 세 명, 네 명.
정면.
한 스쿼드.
저 오른쪽, 오른쪽이네, 오른쪽이네. 오케이.
오, 나이스.
오른쪽, 오른쪽 완전. 확인, 확인, 확인. 아, 확인 사살. 오케이, 하고. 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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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봐, 오른쪽. 어, 그쪽 잡아.
오케이.
오케이. 온다. 오케이.
야, 막판에, 이 아저씨 막판에 저거를 하네.
하나 더.
나이스.
오케이.
야, 이 아저씨 막판에 캐리하네.
와.
혼자서 한 스쿼드를 잡네.
그러니까 나 한 거 없어.
어.
구경만 하다.